인천 청라 지하 주차장에서 이 벤츠 전기차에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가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은 일반 물로는 끌 수가 없죠. 10톤 가까이 된 물을 쏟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화재가 진정되지 않으면서, 자, 보시는 것처럼 지하 1층에 있는 자동차 대부분이 완전 전소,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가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1000에서 1500도씨에 가까운 고온이 발생하기 때문에 철골이 다 기울어졌다고 합니다. 아파트의 안정성 문제도 충분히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자, 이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이게 소화기가 있죠. 스프링클러도 있습니다. 근데 불이 안 꺼져요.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대응책이 좀 필요할 수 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뭐 정말 다행인 점은 이게 LG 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삼성 SDI 배터리가 아니라는 게 좀 그나마 다행인 점이긴 한데, 피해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투자 심리가 좀 꺾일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최근에 아리셀에서도 1차전지 배터리 공장에서도 화재가 발생함으로써 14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을 했는데, 소방청에서 이제 부랴부랴 D급이죠. 네, 마그네슘, 합금 등 가연성 금속의 이 효과가 있는 소화기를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법안을 또 마련을 하긴 했지만은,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게 다 안 돼요. 이게 정부에서 계속 뭐 법안을 만들고 기업들에게 시행한다 하더라도 인식이라는 것 자체가, 여러분들 뭐 전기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 전용 소화기가 필요하다는 것 자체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전기차 배터리 화재에 대해서 좀 어떤 엄격한 법정이 생길 가능성도 크다는 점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. 그래서 굉장히 좀 이런 이슈가 좀 가슴 아프긴 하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법안이 강제가 될 순간 또 수혜가 되는 업종들이 있겠죠. 네, 우선은 뭐 아시겠지만 파라텍, 네, 파라텍입니다. 파라텍 같은 경우에는 뭐 소화기, 스프링클러, 산업 화재, 안전설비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기업이고, 배터리 화재 진압의 특허가 6건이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지금 이 전기차용 배터리라기보다는 리튬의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필요한 배터리가 한 대당 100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. 네, 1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좀 많이 비싸죠. 그래서 좀 배치가 안 됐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에서 좀 법안령을 좀 강하게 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매출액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가능성도 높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가 자체는 그렇게 뭐 좋진 않죠. 사실 화재가 발생할 때마다 약간 이런 걸 말씀드리면 그렇지만은 화재가 발생할 때마다 주가가 오르긴 했지만은 이번 화재로 인해서 법안이 개정이 된다면은 충분히 turnaround를 한번 시킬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보여줄 수 있다. 관련 종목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신저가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. 네, 부담은 없다. 신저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배터리 관련된 화재 관련된 종목으로는 나노팀, 네, 그리고 신흥 SAC가 있습니다. 이 두 종목들 다 이 전기차 배터리 방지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를 엮일 수가 있는데, 뭐 가장 크게 좀 탄력이 최근에 나왔던 건 역시나 파라텍이기 때문에 파라텍, 소화기, 그리고 이제 뭐 전기차 관련된 산업에 대한 규정의 최대 수혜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